저희 숙이네 조개정 오랭 우이점은 매일매일 들어오는 신선한 조개를 전골과 구이를 함께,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, 그리고 저희 매장만의 특미 시원하고 쫄깃한 한치물회와 모든 물회 드실 수 있습니다. 가게 앞에 공영주차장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공휴일 이십사 시 무료 주차하시면 편리합니다. 저희 숙이네 조개정 오랭 우이점은 매일매일 들어오는 신선한 조개를 전골과 구이를 함께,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, 그리고 저희 매장만의 특미 시원하고 쫄깃한 한치물회와 모든 물회 드실 수 있습니다. 가게 앞에 공영주차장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공휴일 이십사 시 무료 주차하시면 편리합니다. 저희 숙이네 조개정 오랭 우이점은 매일매일 들어오는 신선한 조개를 전골과 구이를 함께, 그리고 싱싱한 해산물, 그리고 저희 매장만의 특미 시원하고 쫄깃한 한치물회와 모든 물회 드실 수 있습니다. 가게 앞에 공영주차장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이후 공휴일 이십사 시 무료 주차하시면 편리합니다.